안녕하십니까, 인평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즐거운 주말인데요. 날씨는 상당히 화창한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음향 상태가 좋지 않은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텃밭입니다. 텃밭이고요. 저는 이 40일 동안 관찰을 하면서 애들이 죽는지 사는지 또 잘 버티고 사는지 한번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밤에는 이렇게 주황등으로 이렇게 불을 켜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낮에 보는 거하고 또 이렇게 밤에 보는 거는 좀 다르죠. 예, 이 식물들은 밤에 살짝 큰다고 그러죠. 낮에는 큰지를 모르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툭 하고 튀어나와 있는 걸 보실 겁니다. 그래서 야경에도 이렇게 태양처럼 켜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자구들이 조금 빠르게 나오는 듯한 이렇게 이제 조명으로 이렇게 텃밭을 연결해서 이렇게 조명을 켜놓고 밤에도 이런 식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또 낮에 보는 거하고 밤에 보는 거하고 다르죠. 조명 아래 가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은 지금 이제 제 2차 작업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현재 한 40일 동안 얘들이 이제 이런 토양에서 이제 자랐는데 다시 얘들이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또 새로운 토양으로 한 번 더 입혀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입혀주는 방식은 여러분도 다 잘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은 한 번 더 입혀준다. 입혀준다. 그리고 영양분을 아주 자연에서 생긴 영양분, 거기에는 각종 세균들도 있겠죠. 그 다음에 그 화학작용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이 땅속에서 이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서 풀이 나면은 땅이 좋은 겁니다. 풀이 안 나면 골치 아픈 거고요. 예. 자, 그러면은 하나하나 이제, 예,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요게 삽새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새끼들이 빠글빠글하게 나왔습니다. 아주 물도 아주 잘 들었고요. 그리고 요게 붉은 바위솔입니다. 네. 여기에는 거미바위솔, 뭐 피핀, 아주 이렇게 좀 옹기종기 이렇게 심어져 있는 상태여 가지고 이거를 또 다시 정리해서 만지면 좀 상처를 입을까 해가지고 그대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 지금 얘들도 아주 자구가 아주 빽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 자갈로 이렇게 이제 뭐 석부작식으로 이렇게 동산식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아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세덤입니다. 세덤. 세덤인데 이 세덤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세덤이 태양을 많이 받고 자라는 세덤들은 이렇게 옹기종기 이렇게 방울방울 이런 식으로 단단하게 자랍니다. 그런데 햇빛을 보지 못하고 자란 이 세덤들은 막 이렇게 풀같이 뻗듯이 이렇게 힘없이 막 오릅니다. 힘없이. 그래서 얘들은 강렬하게 태양을 받고 자라야 됩니다. 태양을 받아야 아주 튼튼하게 자랍니다.
그리고 얘들은 스스로가 그 자생력이 있기 때문에 살아야 되겠거든요. 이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어떠한 뭐 태양이든 뭐 비가 오든 뭐가 오든 얘들 스스로는 자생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막 그 애지중지하게 막 이렇게 이 관리를 하다 보면은 아주 그냥 사람 그 성의만큼 보답을 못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보십시오. 자, 기가 막히게 자랐어요. 이런 식으로. 능견 바위솔 이 새끼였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그 호랑 발톱, 호랑이 발톱이라고 바위솔인데, 지금 그 이렇게 보시면은 자구들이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이 둘레에 있는 게 이게 지금 그 호랑이 발톱 그 새끼들인데, 지금 이 새끼들이 좀 붉잖아요. 이 붉은 것은 이 태양을 많이 받아서 그렇습니다. 태양을 많이 받아서 그런데, 처음에는 얘들이 죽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죽지는 않았습니다. 얘도 조금 그 예미보다는 크는 데에는 많은 그런 어떤 그 어려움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는데 너무 그 조그만 거를 이렇게 자구를 떼어 가지고 심으면 그 죽을 확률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크면 그 자구를 해서 옆에다가 옹기종기 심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도 호랑이 발톱 보십시오. 여기도 지금 새끼들을 이렇게 떼어서 심었는데 또 이렇게 새끼를 또 칩니다. 그래서 애미를 얼굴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 새끼들을 제거해 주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자구를 띄지 않고 한번 새끼들을 같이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아주 튼튼하게, 아, 그냥 가시 같습니다. 가시. 어우, 되게 단단합니다. 그리고 호랑이 발톱. 그리고 이게 능견이라고 하는 건데요. 아, 꽃말이 너무 많아 가지고 바위솔 이름이 너무 많아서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것도 능견입니다. 능견. 쫙 빠져서 능견도 뭐 여러 가지 어떤 모양이 있는가 봅니다. 그리고 예, 새끼가 뻗어서 얘들도 그 자구를 이제 새끼들을 뭐 이탈시켜 갖고 또 심었는데 또 나와요. 그래서 얘들도 정리하지 않고 한번 끝까지 키워볼까 생각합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가시 같습니다. 딱딱하게 그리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제가 만든 이 텃밭 이런 식으로 심어서 아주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피핀입니다. 피핀. 피핀도 붉은 바위솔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부럽게 되어 우리말 있는데 이거는 피핀입니다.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새끼를 보세요. 새끼가 새끼를 깠어요. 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한번 조그맣게 텃밭을 가꾸어 가지고 키우는 방법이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또 좁은 공간 화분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얘들한테도 좋고 또 번식시키는 게 더 좋고 생명력이 더 강합니다. 얘들도 이렇게 스스로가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그래요. 그 자기 뭐 동물도 그런 게 아니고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영역을 이렇게 침범을 하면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옆에 뭐가 이렇게 하나 이제 어떤 화학작용을 일으켜 가지고 막 못 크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넓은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한번 그 상토 대미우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대미우기 하는데도 이 장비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산에서 퍼온 마사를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됩니다. 그러니까 이 꽃농사 짓는 것도 참 준비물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이후 이제 지금부터 이 마사를 다시 한번 덮어주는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농사를 지을 때도 보면은 이 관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걸 이제 하다 보면은 이 땅들이 많이 이제 이렇게 굳거든요. 그래서 이제 땅이 이제 골고루 다시 이제 이렇게 뭐 산소 공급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건 이제 저만의 이제 방법이거든요. 키우시는 분들도 다 그렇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산소 공급이 잘 됩니다. 다시 이렇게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도 이제 영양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골고루 다시 한번 이렇게 펴주고요. 식으로 분사로 한번 여름에는 이제 분사로 한번 해주면 좋아요. 보시죠. 자, 이렇게.
예, 지금 텃밭의 한 중앙에 이렇게 조각돌로 이렇게 석부작한 식으로 이렇게 정원, 조그맣게 정원을 만들어서 다양한 바위솔로 이렇게 모색을 맞춰서 한 폭의 그림식으로 만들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 밤에 보니까 이쁘네요. 그래서 낮에 2차 작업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조금 추울 듯 합니다. 이 정도의 추위는 견뎌야지 사는 겁니다. 아, 붉은 바위솔. 이렇게 조명 아래서 다 키우고 있습니다. 호랑이 발톱. 좀 차분하게 합니다. 오, 되게 춥습니다. 바람도 비가 오려고 그러나 눈이 오려고 그러나.
한 평이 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